안녕하세요, 노봇입니다. 3.1절 라이딩으로 한재골을 지나 감성굴재 추월산을 넘어 복귀했어요. 오늘 라이딩을 위해 전날 막창으로 기름칠을 열심히 해주었어요.
안녕하세요, 노봇입니다.
노보씨, 오늘 라이딩은 어딘가요?
오늘은 한재골과 감성굴재 그리고 추월산으로 복귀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출발해볼까요?
출발!
오늘 테스트 한 장을 얻어왔어요. 스페셜라이즈드 오라인데요. 주말 동안 테스트해보고 구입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안장 찍는다고 장갑을 떨어뜨렸는데 거기서 잃어버렸나 봅니다. 한재골 uphill이 시작되었어요. 한재골은 상승고도 340m가량 되는 uphill입니다. 헤어핀 구간도 있고 경사도가 조금 센 구간도 다소 있어요. 거기다 오늘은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었어요. 장갑 없는 맨손이 안타깝네요.
안녕하세요.
약수터를 지났어요. 바람이 좀 불어서인지 작년에 라이딩했을 때보다 좀 천천히 올라갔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곧 정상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차들이 많이 보이는데 정상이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정상이 다 왔습니다.
여기다.
고도가 역시 50m가량 낮게 찍힙니다. 왜 다르게 나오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먼저 와서 미리 쉬고 있었어요. 다운힐을 시작했는데요. 액션캠이 이때 내려가 버려서 다리밖에 안 찍힙니다. 백양사 전에 편의점에서 잠시 보급하면서 쉬어가기로 했어요.
감성굴재 가는 길에 고구마로 왔어요. <laughs>
이날 밥은 먹고 왔는데 배가 고파서 소세지를 정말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쭉 가서 교차로에서 우회전, 우회전해서 바로 앞에 교차로 있어요.
차로.
우회전해서 쭉 올라가면 돼.
감성굴재 업힐 바로 갑니다.
아, 감성굴재 향해서 출발할게요.
여기서 바로 교차로가 나오는데 우회전을 해야 돼요. 쭉 가면 백양사 쪽으로 진입하게 될 거예요.
아, 바람 추워요. 우측! 어디가? 우측! <laughs> 응. 아, 시작. 감성굴재.
작년 9월에도 감성굴재를 왔었는데요. 여기서 uphill이 끝날 것 같은데 바로 꺾어져 나오게 됩니다.
후.
헤어핀. 쭉 올라갑니다. 여기도 뭔가 정상같이 생겼는데 마지막 오르막이 하나 더 있어요.
바람.
감성굴재는 한재골보다는 훨씬 낮아요. 200에서 220m가량 올라가는 오르막입니다.
다 왔다.
정상인데 저번보다 기록이 떨어졌더라고요. 시즌온하고 열심히 타야겠습니다.
하하. 좀 더 가서.
넓은 도로를 배경으로 다운힐을 시작한대요. 쭉 내려가다가 추월산을 가기 위해서는 우측으로 꺾어서 들어가면 됩니다.
감성굴재 클리어.
감성굴재 이제 지나서 추월산 쪽으로 갈 예정이에요. <laughs> 이제 지금 23km 달려왔네요.
이후로는 지방도로로 가는데요. 제가 길을 좀 잘못 들었었는데 옆에 담양호를 지나가려면 조금 더 가서 국도를 타게 됩니다. 그런데 저는 작은 지방도로로 오게 되었어요. 다운힐을 쭉 내려오지 않아서 중간에 내렸기 때문에 100m가량만 짧게 오르면 됩니다.
여기가 어디였지? 와본 것 같은데?
우정자재 같아.
여기 오정자재야?
우정자재는 아니고요.
왠지 느낌이 우정자재인 것 같아요.
아,
짧은 언덕을 지나서 다운힐이 시작되는데요.
우와. 옆에 진짜 예쁜데 볼 수가 없어요.
이쪽이 정말 예뻤는데요. 우측이 완전히 트여 있어서 경치를 감상하기에 정말 좋았습니다.
우와.
그런데 내리막이 정말 길었어요.
우와. 여수 향일암이 생각납니다.
향일암에서 봤던 경치가 떠오르는 멋진 다운힐이었습니다.
저는 다운힐 뚫어보니까 풀 브레이킹으로 내려갈 거예요.
이날 영상을 확인해봤더니 브레이크 소리가 바람 소리보다 더 큰 것 같았어요.
어디까지 내려가야 되는 거죠? 끝이 없을 것 같은데 너무 길어요, 내리막. 우와, 예쁘다.
내리막은 길었지만 경치가 정말 예뻐서 다음에는 반대편으로 올라와 보고 싶어요.
여기 와봤었는데 여기가 무슨 제였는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제였나?
나중에 보고 나니까 여기가 빗재였는데요. 작년에 반대편에서 여기로 올라왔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대로 쭉 가면 담양에 진입하게 됩니다. 죽녹원을 지나갑니다. 죽녹원은 미세먼지가 너무 많았는데도 사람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후로 대전면까지는 12km가량 약간 내리막이 있고 약간 오르막도 있는 평지 같은 길입니다. 수북면을 지나쳐 가고요. 중간에 큰 길도 지나는데 대체적으로 시골길을 따라서 쭉 내려오게 됩니다.
하고 그러면 하나로마트, 그러면 파출소 도착.
대전면 파출소로 다시 도착해서 오늘 라이딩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고생했어요.
제가 잃어버린 장갑을 찾아보려고 끝까지 열심히 구석구석 찾아봤는데 결국 찾을 수 없었어요. 다음번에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잃어버리지 않아야겠습니다. 오늘은 치킨으로 라이딩을 마무리합니다. 그럼 다음번 라이딩 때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